유튜브와 네이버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할로TV 할로입니다.
각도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는 저희가 앞으로 오랫동안 연재를 할 후쿠오카 여행기 준비를 하면서 먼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. 페이스북에서 봤죠?
네네.
페이스북에서 어떤 글을 잠깐 봤었습니다. 뭔가 말도 안 되는 그런 글인 줄 알고 봤는데 한번 유심히 읽어본 그 글이 있었어요. 어떤 글이냐면 바로 이 글입니다.
네, 한 6만 몇천 원 정도 된 것 같아요.
6만원대 그 정도 돈으로 일본을 다녀오셨다고 그 짤이 막 돌아다녔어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
한동안. 이렇게 해도 갔다 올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할 수 있을까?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제 카톡으로 각도한테 그 사진을 딱 보냈어요. 그래서 보고 이렇게 했는데 각도가 가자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바로 가기로 했는데 바로 후쿠오카를 10만원으로 저희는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했습니다.
네.
될까?
일단은 뭐 간단하게 저희가 이렇게 계산을 살짝 해봤는데
벌써 근데 쓴 돈이 5만원 넘어요? <laughs> 10만원으로 갔다 왔는데?
<laughs> 예, 일단 예약은 다 해놨거든요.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뭐 될 거는 같은데요.
네. 일단 배를 타고 갑니다. 부산에서.
일단 비행기를 타면은 이제 가격이 일단 끝나요. 거기서 일단 비행기 타고 가면 끝나요. 거기서.
비행기는 못 타고 배를 타고 가는데 저희는 49,000원짜리 배를 예약을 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부두세를 내더라고요.
예.
부산항에서 내고 그 다음에 하카타항에서 들어올 때 내고 그래가지고 그것까지 다 해서 5만원 이상의 돈을 지출을 한 상태고, 그리고 또 우리가 핸드폰이 없으면 바보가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거의 한 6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
그래가지고 포켓 와이파이 3일치를 예약을 해가지고 이제 15,000원 정도를 또 지출을 해서 벌써 그것만 해도 우리가 돈이 한 3만원 정도밖에 안 남아요.
네. 거의 뭐, 예, 한 6만 5천 원 정도 쓴 것 같고요. 한 3만 원 조금 넘게 남은 것 같습니다.
밥 먹고 뭐 숙박은 저희가 못해요. 길바닥에서 자야 됩니다. 우리가 1박 2일 일정을 잡았는데 가는 날 이제 그 전날 출발하더라고요. 가는 날 이제 저희가 15일 저녁에 부산에서 배를 타고 일본에 그 다음날 도착을 해서 24시간을 쭉 놀고 밤새서 놀아야겠죠. 잘 시간이 어딨어.
아, 그럼.
놀아야지. 네. 여러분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도 아직 안 갔다 와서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갔다 와서 또 어떤 느낌일지는 이제 다음 영상부터 저희가 이제 쭉쭉 보여드릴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, 저희는 대중교통을 일단 이용하지 않습니다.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다 걸어 다닐 거예요. 하카타항에서 하카타역까지 40분?
한 그 정도 걸리는데 자전거도 이용하지 않습니다.
충분해요.
자전거 렌탈료도 아깝기 때문에.
200엔?
<laughs> 예.
안돼 안돼. 200엔이면은 도시락을 하나 사 먹을 수 있습니다.
적은 돈으로 정말 재밌는 여행을 한번 해보자 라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컨셉이고, 그러면 이번에 가서 대충 뭐 어떤 걸 하고 싶은 게 있죠?
네, 저희가 이제 대충 이제 루트를 한번 짜봤는데 자세한 일정을 여기서 다 얘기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고, 네네.
살짝 노잼.
자세한 거는 이제 저희가 후쿠오카를 갔다 와서 <laughs> 후쿠오카를 갔다 와서 영상을 이제 차분히 하나씩 올려드릴게요.
후쿠
이번에는 지난번 저희가 올렸던 영상들이랑 달리 좀 정보 전달 위주로 많이 이제, 예.
할로필름과 할로트립이 많이 개편이 됐어요. 그래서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영상들과 좀 기획으로 좀 보기 더 재밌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.
네네. 네.
이번 영상을 기점으로 우리 각도가 함께 할로필름에 본격적으로 참여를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이제 각도한테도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저는 좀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. 부모님께서 큐슈를 갔다 오셨는데 갔다 오셔서 환전한 돈을 다 쓰지 않고 저에게 흔쾌히 6,000엔이라는 거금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.
아니, 그런데 그거를 사용을 하면 이거 반칙이잖아요.
아니요.
10만원에 갔다 오기로 했는데 부모님한테 6,000원을 받으면 6만원인데 그게
아니, 6,000엔을 다 쓰는 게 아니지. 나머지 돈은 부모님을 위한 선물을 사는 거고 나는 3만원만 딱 쓸 거예요.
치사하네?
내가 뭐 그거야 나 그날 그날 제 기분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달라고 해서 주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셨어요 저한테.
1,000엔 정도만 나눠 쓰시죠. 자,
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?
그럼 반납하세요.
반납은 안 할 거.
어머님 괜찮습니다. 저는 제 힘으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굳이. 근데 아니야. 아니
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왜 이걸 뭐죠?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이게 뭐죠?
아, 이게 또 이렇게 협찬이 들어오네요.
누구세요? 누구세요?
아, 감사합니다.
우리 대장이 생각지도 못한 돈을 갑자기 1,000엔을 또 각도한테.
아, 감사합니다. 저희 대장이, 제가 저희 대장한테
아, 대장은 이런 건가 봐요.
1322엔을 지원을 받았습니다.
저희는 후쿠오카에 가서 딱 10만원만 써서 여행을 마무리 짓고 오는 그런 일정을 계획하고 있지만 사람의 계획은 언제든지 틀어질 수 있어요.
안 돼요.
안 돼요?
네. 일단 저희는 최대한 이렇게 악의 <laughs>
각도는 절대 10만원 넘지 않을 거고요. 저는 혹시 모르겠습니다. 뭐요? 악에? 악에? 그게 뭔 소리예요? 악에? 뺏기네요.
아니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죄송해요.
<laughs> 아, 뺏기는 거 아니에요.
<laughs>
아니, 포기해. 아, 뺏기는 거 아니에요.
이제 충성할 수 있지?
아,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충성하도록 하겠습니다.
10,000원에 충성을 해야 되나요?
<laughs>
싸네요, 참 충성이. 저희가 준비한 할로트립 후쿠오카 편은 매주 화요일 저녁 8시 저희 할로필름 유튜브와 그리고 할로트립 네이버 TV에서 함께 하실 수 있고요. 이 아래 나오고 있는 이 주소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그때그때 최대한 빨리 보실 수 있으니까요. 후쿠오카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 혹은 뭐 다녀오셨던 분들 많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바로 댓글 남겨주시면요, 저희가 답글을 꼭 잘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가 달아라?
네?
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저희 할로트립 후쿠오카 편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<laughs>
저희는 첫 번째 에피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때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